그 다음에 물 위를 걷는 자. 여기서 핵심, 어, 가사는 주님 여기 계시기에, 이제 이게 이 곡이 여기에 들어가 있는 이유가 주님 여기 계시기에, 살아계신 그 주님이 멀리 계신 게 아니라 여기 계신다. 이제 이게 핵심이에요.
네, 너무너무 좋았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이렇게 바뀌기까지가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정말 찬양하면서 예배드리는 것이 그렇게 즐거웠어요.
어, 저는 찬양 예배로 바뀐 후에 예배를 통하여 더욱더 더 몰입을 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어, 인내와 그리고 이어지는 약 서너 곡의 찬양을 통해서 어, 지난 한 주를 다시 돌아보고 그리고 새롭게 살아갈 한 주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그러한 예배가 될 수 있었고, 어떻게 보면 예배의 순서가 좀 더 단순해짐으로 인해서 제가 더 예배에 집중하게 되고 어, 몰입할 수 있는 그러한 감사한 시간들이었습니다.
함께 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는 게 더욱더 깊게 느껴지는 예배로 된 것 같아서 그게 너무나 감사하고 삶 속의 은혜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곳에 서서 찬양 예배를 드릴 때에 엄청 환한 표정으로 예배하시는 성도님들을 보면 하나님이 예배를 얼마나 기뻐하실지 그 기쁨과 감격이 제 마음 가득히 채워집니다. 제 마음 가득히 채워진 이 기쁨을 우리 성도님들도 함께 누리시는 예배 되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어떤 기대나 소망이 있냐면요. 시편 이십이 편 삼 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 중 이스라엘 백성의 찬양 중에 거하시는 하나님, 그 이름은 거룩하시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예배 가운데 찬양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을 매주마다 만나는 그런 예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나를 부르시니
바뀐 예배 방식으로 인해 은혜를 더 누리시는 분도 또는 아직까지 적응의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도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바뀌어진 예배 방식보다는 예배 그 자체에 더 깊이 녹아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하며 마치겠습니다.
주님 내게 오라시.